임신해야 되니까 몸매도 유지해야 되고 임신하 이거에 너무 갇혀 좀 지낸 것 같아 또. 그래서 다 놔버렸어요. 음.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너무 맘 편히 살아가지고 또.
과정이 이렇게 힘든다라는 거 사람들이 잘 모르잖아, 사실은. 그냥 하면 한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안 됐을 때 그 상실감이라는 거는 뭐 안 겪어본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노력하는 것보다는 기대를 했다가 왜냐면 매일 주사 맞을 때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맞잖아요.
음. 음, 그게 그러니까.
그리고 이렇게 내가 이제 난포가 생기면 배에서 좀 뭔가 뽀글뽀글하면서 배가 이렇게 튀어나와요. 좀 거기서 이제 임신을 바라는 사람들이 약간 이렇게 오해 아닌 오해가 하는 게 뭐가 움직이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거기서 약간 희망을 가져요.
아, 임신한 느낌. 아, 그렇죠.
진아도 그렇지만 원효도 옆에서 더 좀 힘들었을 것 같은데.
네, 저도 힘들긴 힘든데 이제 와이프 앞에서 막 이렇게 티내기가 좀 그렇잖아요.
더 미안하니까.
와이프가 또 더 힘든 걸 아니까.
음, 지금 우리 얘기 은영이하고 재진이도 되게 열심히 듣고 있어.
지금
근데 이제 계속 보면서 이제 아기가 나오니까 너무 예쁘니까 옆에서 계속 귓속말로 우리도 가질까 막
그래 그래.
네, 지금 계속 조곤조곤하게 얘기했는데.
음, 그랬어?
근데 이렇게 얘기하는데 뭘 해야? 아니, 그러니까 저희도 이거 그러니까
하늘에 봐야 별을 따지 별만 따고 되냐?
뭘 이렇게 과정이 있어야지 이제 결과가 있는 건데 누가 무슨 선모 마리아도 아니고.
시험관 할 때 주사 매일 맞잖아요.
음. 주사.
병원, 병원 가서 맞으셨어요?
아니요.
그럼 직접 직접?
집에서.
집에서.
아, 그것, 그것도 똑같네.
아, 그럼 뭐 서로 어, 우리 신랑이 주사 엄청 잘 놔.
저, 저는 요 앞에 잘 가는 내과에서 거기 간호사 선생님한테 배웠어요. 선생님 이거 시험관 해야 되는데 주사 어떻게 놔야 되냐고.
처음에 진짜 웃겼어. 선생님이 그 엉, 이게 엉덩이면 엉덩이를 사 등분으로 가르세요. 이랬는데 처음에 처음에 손으로 이렇게 가르더라고. 내 엉덩이. 내가 빵 여보 뭐 하는 거야. 아니, 처음에는 엉덩이를 가르라고 그랬어.
매뉴얼대로 해야지.
웃겨가지고.
엉덩이가 자연스럽게 반이 갈라져 있잖아요.
네, 이쪽만 가르면 옆에 사선.
여기만 가르면
아, 한쪽을 내도
아니, 아니 뭐 그렇게 치면은 항문에다 놔야 되잖아요. 아니고 한쪽에 이렇게.
한쪽을 내는 거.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것도 Kim Wonhyo 씨랑 너무 똑같았어요. Kim Wonhyo 씨도 이제 자기가 배워와서 매일 집에서 Kim Wonhyo 씨가 놔줬고
이게 하루에 한 번씩 주사를 이제 맞아야
매일 같은 시간에
매일.
같은 시간에.
똑같은 시간에 맞아야 되는데
근데 배에 놓는 게 이게 기분 이상하더라고요. 엉덩이는 그 좀 주사 놓듯이 놓는데 배는 이 뭐 찌르듯이 해야 되잖아요.
무서울 것 같아.
이게 좀 느낌이 또 자주 해야 되니까.
보통 일 아니었을
근데 그 과정을 혼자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내 배에 막 놓고 이런 게 그렇지.
더 처량할 것 같아요.
근데 그 되게 불쌍하더라고요. 매일 노니까 여기 근육 뭉치잖아요.
뭉쳐. 막 딱딱해지잖아요. 그 근데 좀 나는 감동했어. 주사 맞을 때.
음, 그치.
그 자기도 한 번도 안 해본 일인데 그거를 열심히 시간 맞춰서 그러니까 서로 스케줄이 다른데 그거를 탁 그 시간마다 어떻게든 스케줄 조정해서 그걸 맞고 그리고 맨날 주사 놓을 때 이제 대화를 해줘요.
맞아, 맞아. 음.
자, 사랑해라고 놓고 막 배에다 그 자리에 뽀뽀해주고 막 그러니까 그 시험관을 실패했는데 아 내가 이 사람이랑 살면서 좀 더 단단해지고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